구라도 좀 작작 쳐. 내가 말하잖아. 구라는 일진이처럼 나처럼 이렇게 구라를 잘 치란 말이야.
At first I was afraid, I was petrified, kept thinking I could never live without you by my side. But then I spent so many nights thinking how you did me wrong, and I grew strong, and I learned how to get along, and so you're back from outer space.
이 방송은 19금으로 과도한 비속어와 욕설이 난무하니 노약자, 임산부, 청소년은 청취를 삼가해 주시기 바랍니다.
I just walked in to find you here with that sad look upon your face. I should've changed that stupid lock. I should've made you leave your key.
또한 갤투버일진이는 신체적 특성상 유발음을 할 수가 없으므로 안타깝지만 부득이 뉴런연결님을 누렁이라고 할 수밖에 없는 점을 사전에 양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If I'd have known for just 1 second, you'd be back to bother me. Go on now, go. Walk out the door. Just turn around now, 'cause you're not welcome anymore.
그럼 오늘도 즐거운 시간 되십시오.
Weren't you the one who tried to hurt me with goodbye? Did you think I could crumble? Did you think I'd lay down and die? Oh, no, not I.
아, 나 이거 진짜 이걸 해야 돼 말아야 돼 진짜 이거. 자, 네, 이제 그 다음 거 이제 일진이 채널 폐쇄 사건이에요. <laughs> 나는 이걸 보면서 진짜 내가 심각하게 느낀 거야. 이 누렁매미들이 지능에 완벽한 문제가 있다고. 니네들 내가 하는 설명을 한번 들어봐봐. 이게 니네들이 말해서 내가 말이 좀 심하다 이렇게 생각하면 1111 눌러주세요. <laughs> 아이, 미안해. 아유, 따라 안 할게. 아, 근데 진짜 짜증나. 나 따라하는 거. 아, 미안해. 근데 내가 설명을 한번 들어봐봐. 이제 누렁이가 내가 채널을 닫았잖아. 근데 이게 이유가 있었던 게 뭐냐면 내가 그때 좀 많이 짜증이 났어. 근데 또 유튜브를 열어놓고 내가 활동을 안 하면 또 너네들이 와가지고 엄마 일진아 왜 라방 안 하지? 너 요새 왜 영상을 안 올리니? 하면서 이제 막 그럴 거잖아. 이게 좀 짜증이 난 거야. 그래가지고 이렇게 어떻게 설명해야 되나? 이걸 닫으라 했는데 닫는 법을 모르겠는 거야. <laughs> 영. 아니 그러니까 좀 쉬고 싶었어. 좀 쉬고 싶어가지고 이걸 닫으라 했는데 영상이 110 몇 개인데 그걸 한 개 한 개 비공개로 돌릴 수는 없잖아. 그래가지고 한 개 한 개 비공개로 돌리기도 그렇고, 근데 너무 짜증이 나고 좀 당분간 아무것도 안 하고 싶은 거야. 이제 그랬는데 유튜브 숨기기 기능이 있는 거를 내가 몰랐어. 근데 어떻게 또 검색을 하다 보니까 삭제 기능이 있는데 삭제가 완전 삭제가 있고 또 무슨 삭제가 있냐면 이게 영상만 남기고 다른 건 전부 다 삭제되는 그런 기능이 있다는 거야. 그래서 나는 좀 당분간 쉬고 싶고 당분간 내가 만들고 싶은 영상도 좀 만들고 싶고 막 좀 여러 가지 막 감정이 좀 복잡했어. 막 짜증도 났기도 했고. 그래가지고 이제 삭제는 삭제인데 영상은 남아있는 삭제를 선택했어. 그러니까 완전히 삭제돼 버린 거지. 이제 근데 그 삭제를 선택하더라도 내 지메일 계정이랑 유튜브는 다 날라가요. 일단 삭제이기 때문에. 누룽이 시트콤이야 이거. 그래가지고 다 날라갔어. 이제 그래가지고 그냥 아유 뭐 아무것도 하기 싫어 가만히 있었어. 그런데 갑자기 이걸 올렸어. 일진 채널 폐쇄. 어두운 빛을 이길 수 없다. 지지 감사합니다. 딱 이걸 올렸는 거야. 그래가지고 나랑 우리 작가랑 야 저거 뭐 좀 있으면 재밌는 거 할 것 같지 않냐? <laughs> 그래서 이렇게 일진아 맞아 맞아. 저거 약간 좀 재밌는 거 할 것 같은데 우리 한번 기다려볼래? 막 이렇게 얘기한 거야. 그래 그러면 우리 폐쇄한 거 내가 그러면서 디시글을 다 지웠잖아. 근데 그 디시글을 지운 것도 이유가 있어. 왜 지웠냐면 이거 보이니? 내가 영상을 올리잖아. 영상을 올리면 This video is private이라고 나오잖아. 지금 내 글을 누르면 This video is private이야. 그럼 이게 원래 못 봅니다가 아니라 이 비디오는 비공개라고 나오잖아. 그러니까 이게 들킬 것 같은 거야. 그래서 내 머리를 쓴 거야. 우리 작가랑 둘이서. 야 그러면 걔 글 다 지워버리자. 그럼 모를 거 아니야. 그래서 내가 한 이틀 있다가 걔 글 전부 다 지워버렸어. 아예. 누렁이가 물었어. 그러면서 있잖아. 방송을 또 막 하는 거야. 잠깐만 보여줄게.
왜 폐쇄됐는지 또 생길지는 모르겠지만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그것과 별도로 법적인 부분을 제가 진행하려고 했는데 IP 문제가 신기하게 확인되는 게 아무튼 신기했어요. 이 누구죠? 이 일진이라는 사람은 IP 문제가 추적하면 추적할수록 신기하게 계속 나오기 때문에 그 관련된 사람과 연관된 그 연락처를 알기 위해서 다른 사람을 고소할까까지 생각할 정도로 연락처 아는 게 힘들었습니다. 연락처 아는 거. 전화번호 하나 아는 게 너무 힘들었습니다. 너무. 철저하게 아는 거죠. 그러니까 상습범인 거예요. 상습범. 전화번호는 절대 퍼뜨리지 않습니다. 전화번호만 알면 고소가 가능하고 추적이 가능합니다. 전화번호를 절대로 퍼뜨리지 않는다.
자, 들으셨죠, 여러분? 그러니까 일진이가 되게 이런 일에 능하고 완전 범죄자 이런 식으로 지금 얘기하고 있잖아. 근데 중간에 들으셨는지 모르겠지만 나의 전화번호조차 모르니까 딴 사람을 고소할까라고 지금 지가 지 입으로 얘기하잖아.
그 관련된 사람과 연관된 그 연락처를 알기 위해서 다른 사람을 고소할까까지 생각할 정도로 연락처 아는 게 힘들었습니다.
들었지? 딴 사람을 고소하려고 생각해. 이게 개 양아치인 거야. 그러니까 내가 그 예전에 여자 유튜브 두 명하고 친했다가 그 자리에 절교를 했다 그랬잖아. 왜냐면 내가 무슨 영상만 하나 올리면 걔네들을 일진이가 왜 저런 짓을 하는지 뭐 어쩌고저쩌고 막 이러면서 너네들 고소할 거야. 계속 그 애들한테 그런 거야. 그 두 명도 짜증나고 나도 짜증나는 거야. 그래서 그냥 절교했어. 나 마음, 그러니까 좀 약간 싸웠지. 그러면서 니 네 맘대로 하고 난 내 맘대로 할게. 이제 그래가지고 한 거야. 이게 지금 나를 잡기 위해서 딴 사람을 협박했다는 거를 지가 자백을 해버린 거야. 얼마나 양아치인 줄 알겠지? 이게 근데 모든 일이 다 이런 식인 거야, 이 사람이. 그래가지고 지금 이게 막 IP가 어쩌고 변하고 어쩌고. 나 IP 변하게 안 쓰거든? 니네들이 알다시피. 아, 그러니까 내가 고닉이라서 IP가 표가 안 나는데 얘가 그 자체를 딸 줄을 모를 거야, 아마. 되게 범죄자인 것처럼, 그러고 이런 일에 굉장히 익숙하다는 것처럼 이렇게 얘기를 하잖아. 근데 빙시뿡 붕따 같은 놈아, DC질 하면서 전화번호 알리고 돌아다니는 사람이 어디 있냐. 이게 무슨 1980년대 카페 얘기를 하는 것도 아니고 누가 전화번호를 DC 신상 털린 거 겁나서 권익도 안 만드는 사람이 천진데 맨날 이러는 거야. 이 사람은 항상 나를 잡기 위해서 딴 사람 공격할까라고 생각을 고소할까라고 생각을 했다고. 그 사람하고 나하고는 아무 상관이 없잖아. 나도 짜증이 나고 그 상대방 그 사람도 짜증이 나는 거야. 그러니까 내가 처음에는 내가 살살 했지. 그때는 걔들이 공격을 당하니까. 근데 어느부터 이제 모르겠다. 아, 그냥 내 마음대로 할란다. 그래가 지금까지 온. 그때 야매지오의 전화번호나 신상을 알려주면 자기가 사례금을 주겠다고 했어. 그 완벽한 불법이거든요. 막 근데 그걸 방송에서 두 번이나 말을 했다고. 이 법을 안다는 놈이 그런 걸 하는 거야. 근데 내가 혹시나 내 신상이나 야매지오 신상이나 그거를 따서 누렁이한테 주려고 생각하는 사람이 있을까 싶어서 얘기하는 데 있잖아. 누렁이한테 신상 넘겨도 돈 절대 못 받거든요. 한번 생각을 해봐. 내가 있잖아. 저놈의 패턴을 알잖아. 딱 가서 이거 일진이 신상이랑 전번이에요. 이렇게 딱 주잖아. 그럼 누렁이 이럴 거야. 너 이거 불법인 거 아니? 이렇게 얘기할 거야. 그러면 그럼 이쪽 상대방을 어버버 할 거 아니야. 지가 돈 준다 해서 들고 왔는데. 근데 그러면 어버버 하면 너 이거 내가 경찰에 연락하면 너 걸려. 나는 이걸 그냥 지금 안 받으면 그만인데 넌 걸릴 거야. 그러니까 나한테 이 신상 건네고 너 돈 안 받고 퉁칠래? 아니면 내가 너 신고할까? 이렇게 나올 거야. 누렁이는 돈 안 줘요. 그러니까 신상 갖다 줘도 소용이 없어. 알겠니? 누렁이한테 피해자만 늘린 내 생각인데 신상을 줘봤자 저 사람은 돈을 절대로 줄 사람이 아니라고. 모르겠니? 야, 너 이거 나한테 신상 넘긴 거 이거 내 너한테 경찰한테 말하면 걸린다? 그러면 신상 넘긴 거 이거 돈 안 받고 퉁칠래? 아니면 너 경찰에 신고 당할래? 이거 죄가 무거운 건데 누가 더 이득일 것 같니? 얘 잘하는 말 있잖아. 그렇게 말을 할 거라고 얘는. 이거는 그러고도 남을 놈이야. 그러니까 절대로 누렁이하고 어떤 거래를 내가 말했잖아. 그냥 저런 인간은 안 만나야 돼. 나니까 이러고 있는 거지. 니네들은 그냥 엮이면 안 돼. 이제 그랬어. 일진이 채널을. 이제 그랬는데 어머머 이제 막 이렇게 헛소리를 했어. 이제 일진이 잡으려고 딴 사람을 고소하려고 그랬다. 왜냐면 그 애가 그 사람들이 나한테 얘기하면 내가 수위를 낮추든지 좀 조용히 해주든지 이렇게 했었거든. 이제 지는 이제 그게 얘들을 협박하면 일진이가 말을 듣는다는 걸 알아버렸어. 계속 걔들을 협박했는 거야. 지가 지금 지 입으로 자백을 한 거잖아, 저거는. 이제 그러고 나서 어떤 일이 또 있었냐면, 그러고 나서 이 병신 찐따 새끼가 가만히 있으면 2등이나 할 건데 이걸 또 올린 거야. 지가 아까 얘기를 했잖아. 지가 아까까지 그랬잖아. 아까까지 왜 없어졌는지 모르겠고 다시 복구할지 안 할지도 모르겠지만 일단은 지금 없어졌어요 라고 지가 분명히 얘기를 했잖아, 방송에서. 근데 그 다음날 또 이걸 올렸어. 일진 채널 강제 폐쇄시켰습니다. 이렇게 올렸어. 그러면 이거를 그래서 내가 누렁매미들이 지능이 떨어진다는 게 이 부분이야. 아니 어제까지만 해도 지가 그 자진 폐쇄, 어둠은 빛을 이길 수 없다, 뭐 어쩌고저쩌고 막 이렇게 올려놓고 이제는 갑자기 지가 강제 폐쇄 시켰다 이렇게 글을 올린 거야. 그래가지고 나랑 우리 작가랑 둘이서 있잖아. 우와 저 새끼 놔두면 또 방송에서 또 뭐라 하겠는데 우와 하면서 막 또 막 이제 그랬어. 이제 그래가지고 막 신났다. 그래 일진아 그럼 좀 이따가 우리 방송 그 열까? 막 이렇게 얘기했어 막 둘이서. 그러니까 이제 이거 한번 해보자 막 이랬어. 이제 그러고 나가지고 또 그 다음날 또 기다렸어. 그러니까 그 다음날 또 이걸 올렸네. 또 이걸 올린 거야. 봐봐. 그 다음날 올리고 그 다음에 이제 자기가 단판인데 이도 틀렸지? 유튜브랑 단판을 벌여서 증거 유튜브 이메일도 이렇게 쓴 거야. 그러니까 이거를 보고 이 작가가 그러니까 너무 쇼크를 받은 거야. 지는 내가 지운 줄 알았는데 우리 작가조차 우리 콩지조차 너무 이렇게 당당하게 써버리니까 깜빡 속은 거야. 어머, 일진아, 너 유튜브 누렁이가 진짜 삭제한 거 맞나 봐 이러는 거야. 근데 뭐 어이가 없어가지고. <laughs> 그러니까 나도 순간 놀랬다니까. 어? 내가 삭제한 게 아니고 누렁이가 삭제한 게 맞나? 아니 너무 당당하게 단판을 벌려서 증거가 유튜브 이메일도 있고 가집과 그 사연까지 이제 건드려서 막 이게 있잖아. 나도 헷갈리는 거야. 그래서 내가 왜냐면 내가 이제 누구한테 그 내 유튜브에 이제 라인을 보내놓은 게 있잖아. 그걸 눌러봤어. This video 이렇게 프라이빗이라 나오는 거야. 그 구라인 거야. 구라를 이렇게 착실하게 치는 거야. 근데 또 이걸 하면서 막 미사동, 단홍, 전업주부, 토토, 자기조사, 느낌, 이슈님까지 싹 다 막 고소하겠다고 막 길게 썼는 거야. 그래가지고 그래서 이제 작가랑 야 이거 뭐 의기양양하게 또 라방 한다고 증거 보여주겠다고 막 이 라방을 키는 거야. 나랑 이 작가는 또 기다렸다. 야 저기서 라방에서 지가 나를 이거 치웠다는 유튜브 그거 지가 증거라는 그거 저거 하면 우리 유튜브 열어버리자 막 이렇게 약속을 했어. 근데 그랬는데 나는 아니
일진 카페 폐쇄한 부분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일진 카페에 대해서 유튜브하고 저하고 주고받은 이메일이 있습니다. 유튜브하고 저하고 이메일이 있다라는 것은 어떤 의미인지 여러분 아시겠죠? 유튜브와 제가 이메일을 주고받은 게 있습니다. 그래서 일진 카페에 대해서, 일진 채널에 대해서 많은 분들이 왜 폐쇄되고 어떻게 폐쇄되는지 그 방법, 그리고 어떤 경위, 이런 어떻게 부분, 그런 것도 많이 궁금해 하십니다. 제가 그동안
지 라방 중에 이제 이제 보자고 이제 이러는 거야. 그래가지고 막 근데 아무리 기다려도 막 일진이 이게 처음에 일진이 카페라고 뭐 어쩌고저쩌고 하더만 그러면서 자기가 강제 폐쇄 시켰는데 유튜브랑 자기가 얼마나 힘들었는지 뭐 어떤 무슨 변호사랑 얘기를 해가지고 그러니까 증거 유튜브 이메일이 있다고 막 그렇게 그러더니 증거를 안 보여주는 거야. 그러다가 있잖아 방송이 끝나버렸어. 그래서 나는 그 황당한 얼굴 너무 보고 싶은데 못 봤어. 이제 그러다가 이제 내가 밤에 늦게 열었잖아. 그걸 또 좀 내가 좀 헤매는 바람에 좀 늦게 연 거야. 이렇게 단 사건이야. 나는 봐, 나 구라 얼마나 잘 쳐. 안 했는데 가만히 있잖아. 근데 이 사람은 구라도 못 치는 거야. 약간 지능이 떨어져.
이게 내가 완벽하게 지웠는지 안 지웠는지 언제 돌아올지 안 돌아올지 그것도 모르잖아. 근데 이 상황에서 이 구라를 친 거라고. 내가 더 친 거야. 알고 있었어, 나는. 그러니까 맨 처음에는 그냥 기분이 나빠서 지웠는데 누렁이가 덥석 일진 채널 자진 폐쇄 이렇게 딱 올리길래, 야, 저거 기다려보면 방송에서 또 헛소리 터질 것 같다? 하면서, 그러면서 이제 DC를 싹 지워버리고 아예 프라이빗이라 안 된 거 그거 못 보게 돼 있는 거 못 보게 이제 그래가지고 했는데 이까지 나온 거야. 그러니까 내가 누렁매미들이 내가 살신성인한 걸 알아야 돼. 이 구독자 다 떨어져 가면서 이거를 누렁이가 완벽하게 거짓말을 한 거잖아. 근데 이래도 안 믿어, 누렁매미들은. 누렁이의 문제점은 그거예요. 제보 받았어요. 증거는 말씀드릴 수 없어요. 너무너무 자신감 있게 얘기해요. 그러니까 병딱이지. 너무나 병딱이야. 아니 이게 머리가 안 돌아가는 거야. 머리가 안 돌아가. 그러니까 이거를 보면 아, 누렁이가 구라를 쳤네. 이거를 바로바로 느껴야 되는데 그걸 못 느끼는 거야. 내가 그랬잖아. 20년 동안 방구석에만 있어서 머리가 썩었든지 발효됐든지 둘 중 하나라고. 정신병은 지능 저하를 동반해요. 이거는 과학적인 이게 있는 사실이에요. 내가 보기엔 저기 지능 저하야. 아니 구라를 쳐도 나처럼 완벽하게 치라는 거야. 응. 지능 진짜 무슨 커트라인 60이야 그거 하나? 아니 설마 그렇게, 그러니까 내 생각에는 이게 농담이고 너무 착하신 것 같아. 근데 아무리 그래도 이게 지금 4일 만에 벌어진 일이야. 그래가지고 이거 딱 내가 유튜브 딱 열었지? 새벽에 놀랬나 봐. 1시 반에 라방 켜가지고 한강 나갔어. 그래가지고 막, 그러니까 아무 일이 없었다는 듯이 한강 나가서 막 떠드는 거야. 막 이제 그러고 나서 보니까 그 다음부터 뭐 요 4일간 굉장했거든. 막 이 또 누구를 고소하네, 누구를 고소하네, 뭐 음모론자가 어쩌네 저쩌네 교주네 막 이러다가 얌전하게 이제 3, 3일에 대해서만 또 쫙 쓰는 거 사건에 이제 하겠다. 왜냐면 내가 돌아왔거든. 막 이 구라를 쳐도 이제 내가 없으니까 지 증거가 없는 거야. 난 그거 되게 웃겼던 게 저 커뮤니티 글에 뭐라고 돼 있냐면, 저 커뮤니티 글에 있지도 않은 허위 사실로 자기 가족하고 친인척하고 너무너무 고통을 받았다는 거야. 막 그렇게 돼 있어. 내가 지금 캡처를 안 가져왔는데 그 친인척하고 너무 고통을 받아가지고 그래서 내가 그걸 보면서 너무 어이가 없는 게 있잖아. 네 생각을 해봐봐. 느낌 이슈님 채널이 크다 한들 2만이야. 그러면 유튜브 전체로 보면 학고야. 학고 중에 학고야. 아니, 물론 나는 뭐 개학고고 학고야. 근데 거기에서 그 피해자 두 분이 인터뷰를 했다고 해서 지 가족은 그래 봤다 치자. 그 친인척들이 그걸 봐? 안 보지 당연히. 안 보잖아. 그리고 봤다 한들 거기에서 뉴런 연결이라고 말한 적도 없고 지 본명을 말한 적도 없어. 그러면 만일에 지 친인척이 그 느낌 이슈에 그거를 어떻게 하면 볼 수 있냐면 지가 한 개 한 개 이거는 내 욕하는 유튜브니까 카톡으로 다 보내는 거야. 이거 몇 분 몇 주쯤 그게 이제 그걸 내 욕을 하고 있거든. 내 성상에 대해서 밤에 자니 이렇게 물었던 거를 막 얘들이 막 까발리고 있거든. 이게 아닌 이상 친인척들이 알 수가 없어. 그게 무슨 100만 유튜버도 아니고 100만 유튜버인들 있잖아. 100만 유튜버인들 거기에 뉴런연결 이름도 말 안 해. 함땡웅이랑 이름도 말 안 해. 그게 누가 누군지 누구 어떻게 알아? 근데 친인척들이 너무 고통을 받았다는 거야. 아, 가족까지 내가 이해를 해. 근데 그러니까 이 새끼가 경험이 있는 거야. 내가 보기에는 동네에서 막 소문 이런 거 막 나잖아. 그러면 자기 친인척들한테도 야, 니 이런 거 해가지고 뭐 어떻게 어떻게 해서 니도 위자료 받아. 그리고 위자료 뭐 한 30% 니 먹고 뭐 70% 나 줘. 이런 식으로 하지 않았을까? 난 그 생각밖에 안, 난 그 생각을 했어. 그 커뮤니티에 자기 성생활, 개인적인 사생활을 그걸 밝힘으로 해가지고 자기 가족을 비롯한 친인척이 너무너무 고통을 당하고 정신적인 막 그런 걸 써놨어. 그래서 내가 가족까지는 이해가 되는데 친인척이 그걸 어떻게 알아? 안 그러니? 친인척이 내 유튜브를 보는 것도 아니고. 그러니까 이거는 구란데 내가 보기에는 뭘 어떻게 했었을 때 사람들을 더 동요시킨다거나 아니면 재판에 갔었을 때 그 위자료를 더 받기 위해서 막 하여튼 그런 거 하는 거야. 여기까지 아시겠어요, 고우님 여러분? 나 오늘 되게 열심히 설명하고 있는데. 아, 물론 누렁이는 전 정신병이라고 생각해요. 이거를 보고 나 너무 또 놀란 게 뭐냐면, 누렁이는 내가 오늘 주제가 뭐냐면 집단 정신병이에요. 그리고 사이버 테러에 대해서예요. 이게 누렁이 스패너가 다 유튜브에 남긴 글이야. 누군지는 제가 친절하게 가려드렸어요. 난 누렁이처럼 그런 인간이 아니에요. 아, 오늘은 될 예정이에요. 그런 인간이. 근데 이게 스패너가 이거 누렁이랑 똑같은 워딩을 쓰고, 나 이 보면서 너무 소름 끼쳤던 게 1원이더라도 받아서 안 되고 구독자님도 그런 채널에 1원도 후원을 해서는 안 됩니다. 그게 바로 정민이를 배신하는 일에 쓰이기 때문입니다. 이게 누렁이가 항상 말하는 워딩이야. 이거를 그 구독자가 딴 채널에서 막 쓰는 거야. 쇠뇌지. 똑같은 거예요. 내가 맨날 여러분들한테 나는 위드 정민, 아니, 위드 정민이 아니고 위드 일진 교주고 니네들은 신도야. 일진이 되게 예뻐. 맨날 세뇌시키던 거 똑같은 거예요. 항상 이 말을 하거든. 1원의 후원금도 받아서는 안 되고 구독자님들도 그런 채널에는 1원의 후원도 해서는 안 됩니다. 이렇게 항상 말을 하잖아. 이거를 누렁이 워딩인데 이거를 그 구독자들이 돌아다니면서 쓰고 있는 거야. 다 유튜브에 가가지고. 너무 징그럽지 않아? 너무 징그러워 나 이거. 그러니까 이게 우리 작가님 썼는데, 아, 내가 지금 작가님 저 새끼 장가 작가님께지만 또 두세 개 밀렸다. 정신병 바이러스 같아. 저거 누렁이가 항상 말하는 워딩이거든. 저걸 그대로 두고 와서 막 말을 하고 온 유튜브를 돌아다니면서 일진이 채널 폐쇄, 강제 폐쇄 썰이었어요. 알겠어요? 아니, 나는 그냥 심심해서, 심심하고 결론은 뭐냐면 나는 한 개씩 닫기가 너무 귀찮아가지고 그냥 일시 삭제를 선택했는데 지 혼자 막 공부를 해가지고 막 자진 폐쇄했다가 강제 폐쇄 자기가 시켰다고 막 떠든 거야. 근데 그거 중간에 말을 바꿔도 누렁매미들은 지능이 떨어서 알아차리지를 못해. 그때는 뇌가 냉장고에 들어가 있는 상태인가 봐. 우린 되게 재밌었어요. 그래, 덕분에.